안녕하세요. 분양통신 김지안입니다. 오늘은 의왕 백운밸리 한가운데 백운호수 view를 품은 아주 특별한 오피스텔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단순히 예쁜 집이 아닌 실거주와 투자 메리트를 모두 담은 곳입니다. 게다가 인근 시세보다 최대 사억 원이나 저렴하다는 사실, 모델하우스에 오셔서 직접 확인해보세요. 바로 오늘 소개할 이곳은 라크벨르 백운호수 오피스텔입니다. 의왕 백운밸리 최초로 발코니 설계가 적용된 유일한 오피스텔인데요. 천장 높이가 무려 이 점 칠 미터로 일반 아파트보다도 삼십 센티미터나 더 높아서 확실히 더 탁 트인 느낌이 들죠. 이 정도면 하이엔드 아파트라고 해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만큼 정말 잘 빠졌습니다. 자, 그럼 이 단지가 왜 주목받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의왕 최초 발코니 설계와 이 점 칠 미터 천장고, 네 평이 넘는 발코니와 높은 천정고로 실제 체감 면적이 일반 오피스텔보다 훨씬 넓습니다. 오피스텔의 단점을 완전히 보완해 입주민들 만족도도 상당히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 내 집 바로 앞 대형 종합병원 유치 확정, 진료 과목만 열다섯 개, 헬스케어 복합단지까지 함께 조성되면서 앞으로 의왕의 핵심 거점이 됩니다. 세 번째, 몰세권 프리미엄, 롯데 아울렛까지 걸어서 칠 분 거리 도보권, 쇼핑, 외식, 문화생활 모두 가까이서 누릴 수 있어요. 네 번째, 탁월한 서울 접근성, 지티엑스 신호선 예정, 향후 교통 호재까지 겹치며 미래가치 상승 여지가 큽니다. 여기서 가장 놀라운 점은 이 모든 조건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분양가는 인근 아파트 시세보다 최대 사억 원 저렴하다는 점인데요. 라끄벨르 백운호수는 가성비뿐 아니라 향후 시세 차익까지 기대 가능한 조건이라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기준으로 내부 한번 보실까요? 거실과 주방, 천장고 이 점 칠 미터가 주는 탁 트인 느낌, 화이트와 브라운 톤의 차분한 인테리어, 침실, 공간 활용성 우수, 자녀방이나 놀이방 등 다양하게 연출 가능, 발코니, 최대 네 개의 창문, 시원한 백운호수 조망, 홈바와 티룸 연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감성 공간 연출. 자, 의왕 라끄벨르 백운호수 오피스텔 왜 인기가 있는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의왕 최초 발코니 설계, 병원몰 지티엑스 교통 호재, 실거주 만족도 플러스 투자 수익률, 시세보다 최대 사억 원 저렴한 분양가. 이렇게 관심 가져보실 만한 조건은 충분하다고 봅니다. 현장 방문하시면 장점이 더 확실하게 다가오실 거예요. 문의는 영상 아래 대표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두셔도 돈 되는 부동산 정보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